스모 데드리프트는 양 발을 넓게 벌려서 양 발끝도 팔자로 벌린 상태에서 와이드 스쿼트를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맨 먼저 여기서 가슴을 곧게 펴고 허리 펴고 와이드 스쿼트 자세에서 양손을 뻗어서 엉덩이를 뒤로 밀면서 바닥에 터치, 바닥에 손끝 터치. 여기서 다리는 가만히 있고 상체만 천천히 올라와서 여기 밑에 물을 뽑는다는 느낌으로, 물을 땅에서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안고 손 터치, 상체부터 천천히 후. 완전 측면에서 보면 허리 펴고 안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손끝 터치, 여기서 상체부터 천천히 후. 오케이.